원숭이는 나무에 매달려 있고요. 곰은 더, 더 그대로 있고요. 새는 나무에 앉아 있고요. 고양이는 여기 그냥 앉아 있고요. 토끼는 여기 뭔가 어글이 바라보고 있고 어글이는 조이, 이 조이를 당기고 있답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늑대 가족이 고양이 봤어요. 그리고 여기 또 늑대, 다른 늑대 가족이 또 왔어요. 그리고 어글이는 여기 앉아서 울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 토끼가 있는데 여기 동물들이 있고요.
음,
그리고
너무 재밌다.
공주들이 여기 두 명, 두 명 있고요.
음,
여기 사람들이 있답니다.
음.
근데 어글이는 갑자기 여기 나타났어요.
어, 그랬군요. 모글리요?
네.
음, 한 장이 잘 안 넘겨져요? 응.
그리고
앞, 앞, 네.
모글이가, 모글이가 엄청 많은 접시들을 봐요.
아, 네.
범플로 가족이 온데 몰려있고 모글이는 여기 있고 범플로 가족이 엄청 많이 모여있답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리고 범플로 가족이 달려가고 고양이가 이 범플로를 잡고 왔는데 자꾸 잡으려고 했는데 이 범플로가 달려갔어요. 그래서 이 범플로도 이 달려가는 범플로도 따라가, 따라갔어요.
음,
그래서 그러고 또 행복한 가족들이 있어요. 늑대 가족에 늑대 한 마리가 왔어요. 어그린한테. 어그리는 모그린한테 왔어요.
어, 맞아.
이 사람, 이 사람들이 모그린한테 가!
진짜야? 응,
라고 말했어요.
응. 어, 어떻게 알았어, 너?
그래서 다시 정글로 돌아가고 있어요.
응. 어, 오.
습니다. 그리고 다시 정글로 돌아갔답니다.
너 이거 이 얘기 알아? <laughs> 맞아요.
너 이거 이야기 알고 있었어?
그러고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아니면 그림 보고 말한 거야? 맞아요. 우와, 너무너무 잘 읽는다.
이제 끝.
와, 재밌다. 진짜 재밌었어. 고마워.
진짜 재밌다.
아, 진짜 재밌었어. 오, 이 내용 어떻게 알고, 알고 읽은 거야? <laughs>